인천 서구 청라동 청라한화꿈에그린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 권리 분석 안내입니다. 이천십이 년 한화건설이 준공한 열 개동 천백칠십이 세대 규모의 단지입니다. 경매 대상은 삼백칠십일 동 이십오 층 중 칠백일 호로 전용 면적 사십사 평 남동향이며 청라호수공원, 커네웨이파크, 경명초등학교 인접 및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감정가는 칠억 팔천일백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오억 사천육백칠십만 원입니다. 현재 주변 시세는 칠억 팔천만 원에서 구억 오천만 원이며 입찰은 구월 삼십일 인천지방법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장 방문하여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추가 확인이 필요하며 전입세대 확인서에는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관리비 체납 내역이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종합적으로 현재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시세 대비 낮은 최저 입찰가로 진행되고 있어 투자 가치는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경매 입찰을 준비 중이시라면 문의해주세요.